산책하기 딱 좋은 토요일 아침, 우리 산책할래요? 저 사람의 마음은 뭘까? 하루에도 몇 번씩 해보는 생각이죠. 그 답을 찾기 쉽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읽어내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니까요. 이 마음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을 뿐더러 또 시시각각 변합니다. 그래서 타인의 마음뿐만 아니라 때로는 나의 마음조차 알지 못할 때가 많아요. 지금 내 마음은 뭘까? 난 어느 상태에 와 있는 걸까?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본 기억 누구라도 한 번쯤은 있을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함께 마음속을 들여다보고 내 마음, 내 감정이 뭔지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43번째 산책, 우리 산책할래요?
원정의 명요한 아침.
네, 11월 넷째 주에 함께하는 우리 산책할래요 명요한 아침, 오늘 이 시간 원정혜 명상요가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이 코너를 들으시면서 마음의 위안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잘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볼 텐데 사실 누구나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도 난 좀 마음이 편안하고 싶다.
음. 음.
내 마음에 화가 없었으면 좋겠다.
음. 음.
좀 평안한 마음을 갖고 싶다.
음.
라는 생각을 누구나 하지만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건 또 역설적으로 그런 마음 상태가 되게 어렵다는 뜻인 거잖아요.
음. 맞아요. 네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은 마음이 좀 평소에 평안하십니까?
음. 그게 마음이라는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게 잡기 어렵고요.
네.
그리고 그 마음을 보더라도 이게 수만 가지 색깔인데다가 봤는데 이 색깔이었나 했는데 변화무쌍하게 또 계속 찰나생멸하기 때문에 요가를 하면 할수록 이 마음이 왔다, 저 마음이 가네?
음. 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마음 보는 거는 조금 더 어려워진다는 느낌이 맞지 않나.
어. 네.
그래서 보통 당신 마음이 어때요?
아.
라고 물어보면 잘 모르겠네요.
네.
라고 대답하시잖아요.
그쵸.
저도 거기에 공감하는. 예, 그래서 오늘은 뇌과학이나 인지과학이나 요가나 또는 수행 쪽이나 종교적인 면 이런 면에서 정신과학이나 심리학에서 어떻게 마음을 보는지를 조금 다각적인 면으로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 네. 네.
우리 김 작가님이 그 권해주신 마음 사전이라는 책이 워낙 좋아서 그거는 현실적으로 우리가 마음을 잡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럴 때 친구처럼 이렇게 볼 수 있는 책이길래 그 마음을 먼저 좀 거기서 말하는 마음을 정리를 하고 말씀드린 다각적인 면도 한번 어떻게 마음을 조망하고 있는지 좀 함께 생각해 보면 어떨까 해서 정리를 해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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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실 사람이 이제 마음 표현을 할 때 "나 화가 나."
음, 음,
이것도 그 화 안에 정말 다양하게 있을 수 있잖아요. 이게 뭐 좀 질투에서 오는 화인 건지 아니면 섭섭함에서 오는 화인 건지 막 정말 다양하게 나눌 수가 있을 텐데 우리가 누가 물어봤을 때 "너 왜 화났어?
네네. 아, 맞죠. 음, 네.
뭐 지금 너 화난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너무 단편적으로 <laughs> "나 그냥 화났어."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어떤 상태인지를 얘기하기가 어려운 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이라는 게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죠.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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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이 계속 바뀌는 마음을 좀 어떻게 들여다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음, 네네. 네.
오늘 말씀해 주신 그 마음사전이라는 책이 정말 다양하게 마음에 대한 뭐 형용사 요런 것들이 좀 정리가 돼 있어 가지고 보면서 '아, 내가 이런 마음 상태였구나.
네네. 네네.
내 감정이 이런 거였구나.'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이 마음이 참 어려운 이유가요.
네.
지금 말씀하셨듯이 화도 여러 종류가 있을 텐데요.
음.
보통 1초에 75개의 마음이 생긴대요. 근데 1초 안에 75개 아무리 빨리 세려고 해도 세어지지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영어 단어에서 찾아보면 총 2600개의 감정 표현이 있고요. 한국어에서는 434개의 그 감정 표현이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쾌감에 대한 표현은 28% 정도고요.
음. 네. 굉장히 낮은 거네요.
불쾌감을 그쵸.
음.
불쾌감은 72% 정도로 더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근데 마음 사전에서는 이 오묘하면서 정말 많은 양을 아주 섬세하게 우리 일상에서 친구가 옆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정리를 해줬는데요.
네. 음.
거기에서 보면은 보통 순환 정의해서 이렇게 왜 우리가 감정이 쓸쓸하다, 외롭다, 우울하다 그러면 우울함에서 다시 쓸쓸하고 외로운 쪽으로 계속 순환이 되잖아요.
네. 음.
이거를 그냥 보편적으로 우리 삶에서 한번 정의해보자 해서 사전적인 단어적인 의미가 아니라 삶 속에서 숨 쉬면서 느낄 수 있게 정리한 부분이 좀 저는 와닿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아주 미묘한 연관어 있죠.
네.
예를 들면 행복해 그러면 그건 기쁨은 아닌데 근데 또 행복하면 기쁘잖아요.
음. 네.
근데 기쁜데 행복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면 왜 이렇게 되는 것처럼 기쁘면 그 안에는 또 행복감이 있고요.
음. 네.
순진한 거와 순수함은 똑같지 않은데 아, 순진하면 순수한 면이 있지. 그리고 순수하면 순진한 면이 있는 거잖아.
음.
이렇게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 감정에 뒤섞여 있는 부분을 이 마음 사전에서는 잘 그 뉘앙스를 체크해서 정리해 줬기 때문에요.
네. 음.
아, 나는 마음 표현이 서툴러서 주변 사람들과 갈등 관계가 많이 있고 내가 내 마음을 정리하는 데 조금 한계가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이 마음 사전을 통해서 좀 다양한 단어를 내 삶 속에 조금 더 섬세하게 넣는다면 내가 내 마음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걸 통해서 그 잣대로 상대방들과의 어떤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얘기할 수 있다면 그러면 많은 부분들이 오해와 갈등이 많이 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뭐 순진함이나 순수함 이런 것들을 그냥 혼용해서 쓰시는 경우도 좀 많은 것 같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1 초에 막 75 개가 지나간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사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어, 진짜 그런가?
음.
좀 과장 아닌가?' 라는 생각도 잠시 했었는데 사실 뭐 남자 여자가 이렇게 만났을 때 남자가 여자가 마음에 들면 만나서 막 결혼하는 상상까지 막 바로 하잖아요.
네. 음.
막 한 3 초, 5초 안에.
그쵸. 3 초. 예예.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정말 '인간의 감정은 그렇게 짧은 시간에도 많은 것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맞아요. 네네.
자, 근데 지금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분들도 '맞아.
음.
뭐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알면 좋지.
음.
근데 뭐 굳이 그걸 알아야 되나? 굳이 내 마음이 왜 이런 상태인지를 알아야 될까?'
아.
이런 생각도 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마음이 이제 감정과 연결되기 때문에요.
네.
인도의 스와미 라마라는 분은 감정이 내 삶을 움직이는 가장 역동적인 힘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결정할 때 굉장히 이성적이고 지적으로 판단하고 거기에 대해서 결정하고 나아갈 것 같지만 감정이 일어나면 그냥 결정해버려요.
네.
그 대표적인 게 결혼이에요.
아.
그래서 콩깍지 씌었으니까 결혼했지 이러잖아요.
음. <laughs>
그래서 감정이 먼저 올라오면 그 전에 갖고 있던 어떤 기준점이나 그 전에 갖고 있던 중요한 거는 아, 나 키 큰 사람이 좋아, 키 큰 작은 사람이 좋아, 뭐 기타 등등의 어떤 조건이 다 사라지고 그 사람이라는 것만 남고요.
네. 음.
그리고 감정이라는 게 먼저 올라오면 이성과 지성을 넘어서기 때문에 아무리 정말 좋은 학교를 나오더라도 화가 나거나 감정적으로 폭발하게 되면 이게 뉴스에 나올 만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성추행 아니면은 뭐 도박 이런 식으로 해서 감각과 욕망을 건드리는 쪽 때문에 내 삶을 무너뜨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감정이라는 것을 섬세하게 바라보면서 내 삶을 방향을 잘 잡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 마음이 조절되지 않을 때 첫 번째 먼저 봐야 되는 게 가장 감각적으로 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각이라고 해요.
네. 그죠.
예, 마음이 일어나는 건 봤을 때.
네.
그래서 보통 남녀가 걸어가다가 지금 저 여자 봤어? 지금 저 남자 본 거야? 이러면서 먼저 싸움이 시작되고 이게 폭발하게 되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관심 있는 것을 바라본다는 걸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데요.
음.
그 관심 있다는 거는 내 마음과 감정의 베이스가 되는 그 부분이기 때문에 수행에서는 이 보는 시각에 대해서 어떻게 보나를 찾아보니까 5개의 눈으로 봐요.
네. 그러니까 감각, 시각을 5 가지로요?
예예. 네네.
음.
그냥 우리는 시각, 보는 거 이렇게 하는데요.
네.
그걸 그냥 육안이라고 하고요.
바로 보는 거.
네.
네.
그리고 자연이라든지 대우주의 질서에 아주 큰 시각으로 보는 걸 천안이라고 하고요.
좀 더 넓은 시각.
예.
네.
그리고 이제 지혜롭게, 아, 조금 더 냉철하게 이거는 자연의 이치상 이렇고 내 감정은 이러니까 이렇게 봐야 되겠구나 통찰력 있게 보는 걸 혜안이라고 하고요.
음. 음.
그리고 깨달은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깨달은 분들은 이런 시각으로 보시고, 아, 이걸 따라가면 나는 신성함으로 가는 길에서 좀 벗어나, 내가 좀 너무 감정적이지라고 이렇게 점검할 수 있는 게 법안이거든요.
네. 법안.
예.
오.
근데 이제 마지막에 불안이라고 했는데요.
네.
이거는 종교적인 관점에서는 불안해서 부처님의 눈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요가적인 관점에서 보면 내면에 갖고 있는 나의 신성함이 세상을 보는 눈.
어.
그거는 꺾이지 않는 진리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건 내 안에 있는 신성함의 내면의 눈, 제3의 눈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예, 그 부분이 가장 핵심적이라고 보고요. 가장 빨리 변하는 게 육안, 그 다음에 천안, 혜안, 법안으로 보기 때문에 이 변화하는 내가 보는 시각의 관점을 믿지 말고 내 안에 있는 변치 않는 진리의 눈으로 바라보는 게 평화롭고 뭔가 안온한 지혜로운 삶을 선택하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라고 보는데요.
어. 음. 음. 네. 네.
이게 보는 시각이 중요하다는 게 무학대사와 이성계, 그리고 이제 불인선사와 동파거사의 대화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어떤 대화죠?
예, 대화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항상 부정적이고 항상 약간 이렇게 누군가를 공격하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아주 긍정적인 면으로만 보기도 하죠.
네. 음.
근데 이게 무학대사한테 이성계가 스님 돼지 같아 보입니다 라고 했더니 무학대사는 나는 당신이 부처님 같이 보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그 내용하고요.
네. 네.
그리고 불인선사와 동파거사는 동파거사가 당신은 한 무더기 똥 같다 이랬더니 아니다, 나는 당신이 부처님 같아 보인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음. 네.
그래서 아니, 둘 다 이제 물어본 거예요. 나는 당신을 돼지 같다 그러고 당신을 똥 같다 그랬는데 어떻게 나를 부처님으로 보냐.
네.
부처의 눈에는 부처만 보이고 똥의 눈에는 똥만 보이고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 이게 전혀 다른 책에 나온 내용이긴 한데 내용이 이게 너무 유사해서 이제 하나를 붙여봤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부정적으로만 보지 하면은 그 보는 시각 자체가 부정적이기 때문에 선글라스의 색깔이 파라면 파랗게만 보잖아요.
음. 음. 네.
빨가면 빨갛게만 보고요.
음.
그래서 그 바라보는 시각이 가져오는 내 감정의 베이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세상을 어떤 색깔로 바라보고 있는가를 보는 게 우선은 먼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바로 보이는 게 육안이라는 거고 뭔가 마음의 눈, 천안, 혜안 이런 것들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
네.
궁극적으로는 이런 얘기이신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보는 것만 다 믿지 말고 더 넓은 눈으로 볼 수도 있고 더 다른 시각으로 볼 수도 있다는 걸 먼저 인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그걸 인지한다는 건 우선 내 판단이 틀릴 수도 있어 라는 어떤 겸허함에서 오기 때문에 겸허함은 배움과 연결이 된다고 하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겸허함이 있을 때 배움도 그리고 발전도 가능해지기 때문에 결국은 요가적으로는 깨달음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요가적으로 봤을 때 마음이 좀 편안하고 좋은 마음 상태로 가는 게 깨달음을 얻는 것과 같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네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제가 또 궁금한 거는 사람들이 뭐 '내가 화가 났을 때 화를 좀 다스리고 싶다.'
네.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사실 그 행복이라는 게 어떤 건지 딱 명확하게 얘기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음.
그리고 행복을 수치화하는 것도 아직까지 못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좀 뭔가 내가 행복한 마음 상태라는 거를 깨닫기 위해서 좀 어떻게 마음을 바라봐야 될까 이런 것도 궁금해요. 네.
그쵸. 그래서 마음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정말 많은 그 부분에서 연구를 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네.
이게 요가적으로도 마음을 바라보고 불교적으로도 마음을 바라보고 서양의 학자들도 이제 이 마음을 바라보면서 이 마음을 어떻게 조절할까를 먼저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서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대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그 마음의 어떤 바라보는 시각이 중요할 텐데요.
네.
내가 갖고 있는 잣대는 뭔지를 한번 먼저 점검해 보시면요.
음.
요가에서는 치료하는 아유르베다, 인도 전통의학에서 얘기하는 아유르베다에서는 도샤라 그래서 바타피타 카파라는 어떤 그 특성을 가지고 바람, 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땅, 이런 어떤 기질적으로 마음을 바라봐요.
네. 어. 네. 네.
이게 아래로만 떨어지는 건지 바람처럼 부는 건지 활활 타오르는 건지 이런 식으로 보고요.
아. 네. 보통 저희가 얘기하는 뭐 음양오행 뭐 이런 것과 좀 비슷한 거네요.
네네. 비슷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쿤달리니 요가 심리학에서 보면 이건 그냥 에너지의 흐름이다.
네.
그래서 보통 차크라 그러면 이제 요즘 다 아실 텐데요.
네.
그냥 차크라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제3의 눈이 열리면 욕구의 세계보다는 신성함의 세계로 바라보는데 배꼽 아래에 있는 에너지가 가득 차면 욕구와 욕망만 따라간다.
네. 음.
이렇게 보는 게 요가적인 또 마음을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요가적으로 봤을 때는 에너지를 잘 상승시켰을 때 행복과 연결된다. 이렇게 보고요.
음.
불교에서는 그냥 자성이 원래의 마음이 청정하기 때문에 본래의 마음을 보면 행복해질 수 있어요.
네.
거기에 이기적인 마음이나 욕구를 붙이면 그리고 부정적인 마음을 붙이면 불행해집니다. 그러니까 식욕이나 성욕이나 수면욕이나 명예욕은 그대로 있는 건데 식욕에 부정적인 마음이 붙게 되면 거식증이 온다거나 수면에 부정적인 마음이 붙게 되면 불면증이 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될 뿐이지 원래의 모든 욕구나 마음은 청정하다 이렇게 보는데요.
음. 네. 어. 음. 아. 네.
우리가 이게 헷갈리는 게 서양의 마음의 흐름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서양에서는 모두 다 물질적으로 봐요. 그래서 무슨 시냅스는 자아다 이런 책이 한 1000페이지가 넘거든요.
네.
그런 책이 나올 정도로 신경체계 무슨 도파민이라든지 엔돌핀이라든지 아드레날린 같은 것들이 내 마음을 다스린다. 이게 보는 게 서양의 뇌과학이나 인지과학이나 심리학 정신분석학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거든요.
음. 네. 음.
신체의 움직임을 보기도 하고 거기에서 마음을 찾기도 해요.
네. 음.
그래서 이걸 잘 조절하면 행복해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아, 그럼 너무 복잡합니다. 여기서 뭔가 공통점이 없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봤을 때 이 모든 것에서 당신이 정말 행복해지고 싶다면 요거 하나를 처음 먼저 하세요 하는 게 있어요.
네. 뭐예요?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네. <laughs>
<laughs> 음식을 조절하셔야 돼요. 그래서 생명을 죽인 음식을 좀 피하면서 내 감각을 따라가는 음식을 조금 음식 조절하세요 그러면 그렇게 부담돼 하시더라고요.
아. 음. 쉽지 않죠, 사실. 네.
예, 이게 제일 첫 번째 베이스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바른 움직임, 뭐 다리를 꼬거나 팔짱을 끼거나 삐딱한 자세는 왜곡된 마음을 만들기 쉬우니까 바른 자세를 만들어라.
네. <laughs> 지금도 방송 그 자세로 듣고 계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거든요.
이거 <laughs> 그럴까요? <laughs> 예, 그래서 인제 그 트라우마를 지우기 위한 트라우마 세포를 지우기 위한 가장 좋은 게 바른 자세라고 해요.
<laughs> 어.
그래서 요가를 많이 하시는 이유도 거기에 있지 않은가 싶고요.
음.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완을 하라고 해요. 그래서 그 프로이트의 의자라는 책에 보면은 카우치가 나오는데 거기에 자유연상을 하기 위해선 이완을 시키거든요.
네. 음.
그리고 스포츠 심리학에서는 재능을 더 많이 개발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예, 야콥슨의 근이완 기법이라는 방법을 써요.
또 이완을 하고. 음. 네.
그 요가에서는 명상 상태를 이끌기 위해서 이완법인 니드라를 또 쓰기 때문에 예, 니드라, 송장체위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니드라. 어. 음. 네네.
그래서 행복한 마음을 찾으려면 우선 이완하세요 라는 얘기를 하고요.
네. 어. 네.
그럼 이걸 다 하려면 물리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러면 마지막 종착점은 심리학, 정신분석학, 뇌과학, 인지과학 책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종결점에 가서는 호흡이에요.
아, 호흡. 네.
네, 호흡 조절을 잘 하기를 권하고 그리고 그거를 규칙적으로 하고 그리고 나서는 나아가서는 명상 상태로 내면을 보세요. 그럼 당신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라는 걸 뇌과학, 인지과학, 요가, 수행, 심리학 뭐 다 정신분석학에서는 그 방법을 같이 제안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잠시 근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음식이나 운동 이런 것들을 지금 바로 바꾸기는 좀 어렵잖아요.
네. 어렵죠.
그런데 호흡 이거는 말씀을 좀 해 주시면 지금 한번 시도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네. 네.
호흡법은 뭐 어떤 건가요?
그 호흡법이 제일 쉬울 것 같지만 호흡을 제대로 하려면 음식을 조절하셔야 되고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야지 이 호흡이 깊어져요.
네. 아. 네.
그래서 이 호흡을 하실 때 양쪽 코가 다 움직이는 게 중요한데요.
네.
양쪽 코가 다 움직이는 경우는 보통 깨달은 경우나 완전히 천재처럼 집중할 때 외에는 어렵다고 보거든요.
양쪽 코가 다 움직인다는 게 호흡을 균등하게 쓴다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
예. 오른쪽이나 왼쪽이 막히지 않고 양쪽으로 숨이 쑥 들어가는 상태를 얘기하는데요.
음.
태어날 때 아이들이 앙 하고 울을 때 양쪽 코가 열리는.
어.
네. 그리고 죽기 전에 또 양쪽 코가 열리고 깨닫기 전에 열리고 집중할 때 열린다고 해요.
네.
호흡을 할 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양쪽을 한번 보시는데요.
음.
오른쪽만 활성화되어 있을 때는 이게 활동적이면서 약간 공격적일 만큼 너무나 이렇게 외적인 외향적으로 향하는 에너지가 강화된.
네. 바깥으로 좀 향해 있는 거네요.
예예.
음.
그래서 그때는 고체 음식을 좀 드시는 게 맞고요.
네.
그리고 왼쪽 코가 많이 활성화돼 있을 때는 내면에 집중하면서 액체 음식을 먹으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음. 네.
보통 1시간 반씩 오른쪽 왼쪽 또는 2시간 반에 오른쪽 왼쪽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교차해서 쉬기 때문에 지금의 내 상태가 이렇구나라고 그냥 점검하시는 걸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뭐 왼쪽을 이용해서 숨을 쉬어야지 이게 아니라 뭐 음식을 좀 잘 챙겨 먹고 좋은 자세로 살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호흡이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예. 음. 음. 네네. 아, 네네. 자연스럽게 따라오기는 하는데요.
네.
이게 35을 넘어서게 되면 원래 우리가 태반에 있었던 태식호흡, 배꼽을 통해서 배꼽을 볼록볼록 움직였던 호흡에서 복식호흡에서 35을 넘으면 이제 흉식호흡으로 올라오면서 역호흡을 하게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가 되면 전문가한테 가서 배우라고 해요.
아.
그래서 그냥 35을 넘은 분들은 양쪽으로 한번 해봐야지 한다고 해서 이게 쉽게 되지 않는데 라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때는 복식호흡을 먼저 배우시고 음식 중에 너무 지나치게 튀긴 거라든지 빨리 드시거나 해진 이후에 드시거나 과식을 하면 그 깊은 호흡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일상생활을 점검하시고 나서 양쪽 코를 점검하신다면 그때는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어. 음. 지금 근데 또 방송을 들으시면서 나 마음을 좀 챙겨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음식도 가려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자세 그냥 살던 대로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음. <laughs> 그러네요. 네. 아, 그래요?
근데 그래도 우리가 또 하기 어려운 걸 하면서 또 거기서 얻는 성취감으로 또 기분 좋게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그죠?
그래서 인제 이 마음에 대해서 제가 이걸 보면서 참 재밌다고 느꼈는데요.
네.
우리 보통 마음 이러면 희노애락 애호욕 이러잖아요.
네.
그리고 1 초에 75 가지의 마음이 생긴다 그래서 이거를 하루 24 시간으로 하면 몇만 가지의 마음이라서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5만 가지 마음이야.
그렇겠네요, 진짜.
이렇게 예, 그냥 줄인 거죠.
하루에요? 아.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laughs> 네.
여기에서 인제 보면 핵심적인 우리의 마음의 흐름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총 이게 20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희노애락 애호욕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그냥 맹자와 유학에서만 얘기하는 그냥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이런 감정이 있어 하는 기본적인 그런 감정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얘기라는 책에서는 희노, 애구, 애호욕이라고 해서 두려움을 넣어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당신의 마음에 있을 때 많은 부분을 차지할 거다.
아. 네.
근데 여기에 제가 공감하는 게 지두 크리슈나 무르티도 두려움에 관하여라는 책을 비슷하게 해서 많은 몇 권을 내셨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움이라는 게 안정감을 잃게 하는 마음이기도 하고 스포츠 심리학에서 이 불안에 대해서는 재능을 떨어뜨리는 마음이라고 보기 때문에 관리하길 권해요.
어. 네. 음.
그다음에 한의학에서 보면 이게 있으면 마음에 힘든 부분이 오고 질병이 올 수 있습니다라고 찍었던 마음들이 있어요.
네.
희노, 우사, 비경공이에요.
희노우사 비경공.
예, 이게 지나치면 병이 올 수가 있는데요.
네.
기쁨이요. 이게 심장이 너무 약해지면 너무 들떠서 기뻐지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노염. 우리 보통 간이 약해지면 화낸다 이러잖아요.
음. 네.
그리고 우, 근심.
음.
그다음에 사는 생각, 비는 슬픔, 비애, 경, 놀람, 공, 두려움, 겁냄.
어. 네.
이래서 요 감정이 좀 자주 찾아올 때 뭔가 마음의 건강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라고 하고요.
음.
그리고 종교적인 측면에서 불교에서 보면 희노, 우구, 애, 증, 욕 해서 이거는 깨닫지 못하는 마음은 두려운 마음과 미워하는 마음이 더 들어가게 되거든요.
네. 어.
거기에다가 욕해서 욕구가 들어가서 욕심이 들어가서 예, 이게 들어가면 이제 조금 어렵다.
욕심. 음. 어.
그래서 탐진치는 세 개의 독이다, 삼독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탐진치.
예, 탐하는 그 욕구.
네.
그러니까 욕심과 연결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욕심이 많으면 화가 나고 그래서 어리석어진다.
네.
그래서 그걸 갖지 말아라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 네.
요가에서는 그 기본적인 식욕, 수면욕, 자기 보호욕이나 성욕을 기본으로 해서 화나 자만심, 질투, 애착, 집착, 자부심이 지나치게 많을 때도 이건 수행이 어렵다.
아.
이렇게 보기 때문에.
에고라고 말하는 그건가요?
예.
자부심.
에고 중에서도 이게 내적인 에고보다는 욕망을 따라가는 외적인 에고의 흐름으로 보시면은 그래서 마음이라는 건 이렇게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는데 내가 알고 있는 그냥 희노애락 애호욕만 마음이야 라고 보면 이게 틀이 너무 작아지기 때문에 내 판단이 옳아라는 착각과 자만심으로 가게 돼서 상대방을 쉽게 공격한다거나 마음의 문을 닫아버려서 행복한 마음과는 좀 거리가 멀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다각적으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결국에는 '내가 틀릴 수 있다.
네, 맞아요.
이거를 좀 밑에 깔고 있으면은 이런 감정을 좀 안 느낄 수도 있다.' 이런 거네요.
그쵸. 그러니까 막 화가 나는데 내가 화나는 이유를 바탕을 찾아보니까 내가 이게 내 판단이 틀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음. 네. 네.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을 텐데 라고 내가 판단이 틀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면 우선 화가 가라앉고요.
음. 음. 네. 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이 넓어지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 마음에서 보면은 이기심이 들어올 때 마음이 가장 작아진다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의 마음은 청정한데 거기에 이기심의 마음이 들어가면 난 돕고 싶지 않아.
음. 네. 아.
그리고 나누고 싶지 않아.
네.
그래서 내 틀만 만들고 내 안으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이게 괴리감을 느끼게 되고 그 다음에는 내가 방문을 닫고 들어앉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나를 보호하고자 했던 마음이 나를 더 외롭고 우울하고 더 불행하게 만드는 마음으로 들어가니까 내 마음의 이기적인 그거를 이제 선과 내의 향연에서는 I, my, me, mine 만 빼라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나로 집중되는 걸 좀 빼고 바깥을 좀 생각하라 이거네요.
예. 네네.
음.
내 위주가 아닌 바깥에 나의 것, 내 것을 뺀다면, 그러니까 오늘부터 말씀하실 때 나는 이렇게 생각해.
아.
내가 볼 때는 내 생각에는 요것만 빼셔도 많은 부분이 평화로워지고 행복해지고 상대방들이 느낄 때는 저 사람은 열린 사람이네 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아, 그러니까 내 얘기를 좀 많이 하지 말라는 거네요?
그러니까 내 입장에 내 판단을 먼저 얘기하기보다는 정신분석학이나 심리학이 첫 번째자 마지막에 잘 들어주는 거래요.
네. 네. 음.
그러면 치료가 된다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에서 듣겠다라는 의지를 세우는 것만으로도 나도 고요해지고 상대방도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음. 음. 음.
제가 시도를 해봤는데요.
네.
쉽진 않아요. <laughs> 네.
<laughs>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저는 이 명요한 아침 코너를 통해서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이야기를 전 듣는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유.
이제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께도 좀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 질문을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마음과 감정을 좀 잘 조절을 해서 좋은 상태로 유지하는 게 가장 좋을 거잖아요.
네. 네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요가적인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내 마음을 먼저 봐야 되는데요.
네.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서 내가 내 마음을 볼 때 실망하기도 하고요.
음.
그 마음을 솔직하게 바라다 보면 말하기 두려울 정도로 약간 지저분하고 '아, 나 이렇게 옹졸한 사람이야.'라고 느낄 수 있어서 직접 바라보는 어떤 용기와 의지가 필요하다고 해요.
음. 네. 음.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그렇게 봤으면 그래서 보면 사라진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사라진다는 건 '와, 나 이러고 싶지 않아.'라는 마음이 불쑥 올라오면서 내가 내 마음을 염오하게 되는 거예요.
네.
싫어하는 걸 넘어서는 염오하게 돼서 등 돌리게 되면 그러면 내가 싫어하는 마음의 욕구, 습관들을 정리하는 아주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봐요.
음. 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를 좀 안 하고 하기 싫은 거를 노력하면 마음은 많이 조절될 수 있다고 해요.
네. 네.
말을 하고 싶을 때 말을 줄이고 말을 안 하고 싶을 때 오히려 밝게 얘기할 수 있고 먹고 싶을 때 조금 참고 '아, 나 그냥 먹는 게 싫어.'
음. 네. 네.
이럴 때 조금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규칙적으로. 그러니까 조율이 그 중용이 필요한데 그게 어렵죠.
네.
청개구리 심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봐요.
<laughs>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마음을 좀 들여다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선생님 여기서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원정혜 명상요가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네, 원정혜 선생님 보내드리면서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44번째 산책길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정무였습니다.